브이로그입니다. 자, 6월 3일, 4일? 6월 4일인 것 같은데. 자, 어때요? 꽃이 많죠? 온도가 흔드는 시점에는 항상 이렇게 꽃이 확 증가합니다. 뜨겁고 춥고 이 방향에는 항상 꽃이 증가해요. 자, 고로 꽃이 많아진다는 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왜 많아질까? 이런 다르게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자, 꽃이 증가했고, 자, 꽃이 증가했으니까 온도 변화가 왔겠다. 자, 1m. 똑같아요. 수확할 참외가 있어야 되고 달리는 참외가 있어야 됩니다. 어때요? 달리는 건 어디 갔냐? 달리는 건. 그리고 내리는 거 보입니까? 내리는 건 이렇게 뜨문뜨문 보여요. 근데 딸 거는, 수확할 건 어디 있습니까? 이래서 시세가 지금 좋은 겁니다. 자, 참외 수량은 끝까지 가보면 거의 딱 총 수량이 정해져 있어요. 자, 지금 못 따면 언제든지 한 번은 몽땅 땁니다. 고로 제가 분산시키라는 거예요. 층층이. 층층이 분산을 시켜야지 질이 좋아집니다. 근데 못 따다가 한 번에 확 따보면 그 질이 어떨 것 같아요. 자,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요. 자, 기준은 항상 다 비슷해요. 다른 농가도 똑같을 거예요. 꽃이 많이 증가했을 거고, 딸 게 없을 거고, 내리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왜? 뜨거우니까. 오늘 35도 찍는데요. 자, 얘 뭐냐, 패드 좀 낮게 올리세요. 자, 요런 거. 온도는, 그리고 다들 뭐 수분이 좀 더 증가했을 거예요. 뜨거우니까. 그리고 얘도 좀 더 증가했을 거고. 자, 물이랑 이 온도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. 항상 물 온도를 좀 더 초점을 두세요. 자, 오늘도 그냥 보세요. 딴 집에 이렇구나, 뭐 내 집이랑 별반 다르지 않는구나, 이거를 어떻게 하면 개선할까? 층층이 달리게 하면 개선이 됩니다. 여기도 순이 앞뒤로 나오죠. 자, 이런 부분.
<laughs> 제가 많이 지치는 관계로 3분 합시다. 3분. 자, 이상입니다. 이어가는 목적이에요. 무언가를. 이게 사람이 그래요. 안 하면 그때부터 안 하게 돼. 그래서 뭐 내용이 좀 부실하더라도 그냥 계속 이어가 볼 생각입니다. 이어가야지 언젠가는 와우! 이런 <laughs> 멋진 걸 하나 만들겠죠. 자, 감사합니다.